안녕하세요, 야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고급진 클로저 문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로저 지난 시간에 봤을 때 눈에 잘 익지 않으시죠? 어, 조금 어렵기도 하고 코드의 블럭을 뭉쳐서 뭔가 표현을 하려고 하니까 한 줄에 너무 여러 표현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클로저를 조금 더 우리가 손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 클로저를 사용할 때 주의점은 너무나 다양한 표현법이 있기 때문에 남들이 이해하기 적당한 선에서 이런 축약 문법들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뭐 후행 클로저, 반환 타입 생략, 뭐 단축인자 이름, 암시적 반환 표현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calculate라는 어, 지난번에 사용했던 그 함수죠. 네, 이렇게 method라는 이름으로 클로저를 전달받는 함수입니다. 요 클로저가 안에서 실행되는 이런 함수죠. 요 함수의 전달인자 마지막 부분, 요 전달인자 마지막 부분으로 클로저가 전달이 되게 되면은 요 함수 밖으로 클로저를 빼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우리 calculate 하고 나서 ab 하고 method가 와야 되는데 없죠. 그리고 소괄호가 닫혀버렸네요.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클로저를 어, 만들어주게 되면 아, 얘는 마지막 전달인자로 전달될 클로저구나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이제 후행 클로저예요. 어, 조금 더 그래도 괄호 위치 이런 것들 우리 헷갈리지 않게 사용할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반환 타입을 생략해 줄 수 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클로저는 주로 전달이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어, 함수 아니면 뭐 어디 어, 타입이 지정된 변수 이런 데다가 저장이 될 수 있는데 method라는 요 전달인자의 타입 컴파일러가 알고 있겠죠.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. 그럼 당연히 이 method라는 부분에 들어올 클로저는 아, 저 타입을 가지고 있겠구나. 그렇기 때문에 아, 얘는 반환 타입이 int 타입이겠구나. 요거까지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에서 method 해주고 나서 어, 뒤에 요 반환 타입, 요 int, 요 반환 타입을 써주지 않아도 얘는 알아들을 거란 얘기예요. 자, 이렇게 생략을 해줘도 전혀 문제가 없죠. 후행 클로저랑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method 이렇게 써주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간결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.
단축인자 이름이라는 것은 아, 이렇게 넘어온 매개 변수 이름 left right 필요해요? 아, 발음 좋네. left right. 네, 요거 필요한가요? 아, 필요 없죠. 네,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클로저 안에 요 매개 변수 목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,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이 매개 변수의 타입도 컴파일러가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아, 얘는 int 타입의 첫 번째 매개 변수, 얘는 int 타입의 두 번째 매개 변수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in이라는 저 친구도 생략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당연히 후행 클로저도 같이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. 자, 암시적 반환 표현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클로저가 반환 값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 마지막에 당연히 마지막에 써주는 건 리턴이 되겠지 라고 그냥 컴파일러가 유추해서 마지막 줄에 있는 이 값은 그냥 당연히 반환 값이 되겠구나 라고 해서 리턴 키워드를 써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것을 반환해 주겠다, 이런 표현입니다. 자, 그래서 뭐 요거 이렇게 해서 세 줄 써줄 필요 없으면 우리 이렇게 한 줄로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축약해주지 않았던 클로저 문법이랑 축약한 이후의 문법을 살펴보면요. 이렇게 이렇게 길었던 녀석이 자, 이렇게 짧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축약해서 쓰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어, 적당히 팀에서 이해할 수 있는 정도, 네, 컴파일러가 알아듣는다고 해서 사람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, 그 정도로 정선에서 축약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